네, 땅의 소리를 듣고 계시는 하나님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사람이 세상, 아, 사람이 사는 세상에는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아주 중요한 것들이 있습니다. 이에 대한 답변은 사람들마다 다 다를 것입니다. 각자 사람들마다 중요한 가치의 기준이 다 다르기 때문입니다. 저의 경우에는 그 중요한 가치의 기준이 터키에서 목회를 하면서 더 분명해지는 것 같습니다. 바로 소리의 가치입니다. 소리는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오늘 전해드릴 말씀의 주제도 소리에 대한 것인데요. 교회가 없던 이곳에 교회를 세워주시고 하나님께서 가장 처음에 주셨던 마음이 성경을 읽으라고 하는 마음이셨습니다. 아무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 이곳에서 이 땅 무슬림들을 대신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소리내어 읽으라고, 읽으라고 하는 말씀이셨습니다. 그럼 이들을 대신해서 소리 있는 그 소리를 들으시고 하나님께서 그 들으시고 우리가 열, 우리가 드리는 그 말씀을 열매되게 하신다라고 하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여러분, 이처럼 소리가 중요한 이유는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소리를 들으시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중요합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하기 위해서 모세를 처음 부르셨을 때 하신 말씀이었습니다. 출애굽기 삼 장 칠 절의 말씀, 나는 내 백성이 이집트에서 고통당하고 있는 것을 보았고 또 이집트의 노예 감독들이 내 백성을 때릴 때 그들이 울부짖는 소리를 들었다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의 소리를 귀 기울여 듣고 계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전해드리는 말씀의 주제입니다. 땅 아래 소리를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귀 기울여 듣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럼 이제 본문의 말씀을 다 함께 읽으면서 오늘 말씀을 전하기를 원하는데요. 창세기 십팔 장 이십 절 이십일 절 말씀을 다 함께 소리내어 읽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그래서 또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소돔과 고모라 백성에 대한 나쁜 소리를 많이 들었다. 그들은 너무나 악하다. 이제 내려가서 그들이 정말로 그토록 악한지 또는 그렇지 않은지를 살펴볼 것이다. 아멘. 여호와는 아브라함의 장막에서 하늘나라 회의를 소집하셨습니다. 주제는 소돔과 소모라, 고모, 소돔과 고모라 성의 심판에 대한 회의입니다. 그 이유는 소돔과 고모라 백성에 대하여 나쁜 이야기들을 많이 들으셨기 때문입니다. 많이 들렸기 때문입니다. 영어 성경 Good News Bible에서는 이를 terrible accusation, 아주 끔찍한 고발이라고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호와는 정말로 그토록 끔찍한 고발이 있는지 사실 확인을 위해서 내려가 보시겠다라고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말씀을 묵상하면서 문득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천국에서는 어떤 소리가 들릴까요?
시장에 가면 시장 상인들의 힘찬 목소리들을 들을 수 있습니다. 학교에 가면 학생들을 가르치는 학교 선생님들의 목소리가 들립니다. 음악학원에 가면 아름다운 악기 소리가 들립니다. 그렇다면 천국에서는 과연 어떤 소리가 들릴까? 문득 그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과연 어떤 소리가 들릴까? 천국은 여호와가 계시는 곳이기 때문에 이 세상에서 가장 소리, 좋은 소리들이 들릴 것 같습니다. 아름다운 찬양 소리가 들릴 것 같습니다. 기쁨의 소리, 감사하는 소리로 가득 찰 것 같습니다. 참 궁금했습니다. 설교를 준비하면서 이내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십 절 말씀이 저에게는 마음에 들어왔는데요. 이십 절 말씀을 보면 여호와께서 소돔과 고모라 백성에 대한 나쁜 소리를 들으셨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세상의 악한 소리를 천국에서까지 듣고 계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천국에는 죄를 지은 사람이 하나도 없습니다. 다 용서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육체적으로 아픈 사람도 없습니다. 다 건강한 사람들입니다. 만약 천국에서 죄 때문에 힘들어하고 육체 질병 때문에 고통스러워한다면 그것은 천국의 소리가 아닙니다. 이 땅에서 들리는 소리입니다. 누구든지 그렇게 가고 싶어하는 천국에 가, 갔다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굳이 세상에서 관심이 없는, 그리고 듣기 싫어하는 이 땅에 고통하는 소리, 악하고 악한 소리들을 천국에서까지 듣고 싶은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천국에는 정말로 감사하고 기뻐하는 소리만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요, 하나님은 천국에서 이 땅에 끔찍한 소리를 듣고 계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들으시고 진단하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세상의 소리를 들으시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세상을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세상을 포기하지 않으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소돔과 고모라 백성들의 끔찍한 그 테러블한 소리들을, 고, 고발들을 들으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결단, 하나님의 진단은 그 소돔과 고모라 성의 심판이 아니셨습니다. 이제 이어서 이십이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 있는 말씀을 읽고 계속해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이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그리하여 그들은 그곳을 떠나 소돔 쪽으로 갔습니다. 하지만 아브라함은 그대로 여호와 앞에 서 있었습니다. 아브라함이 주께 다가가 말씀드렸습니다. 주여, 착한 사람들도 저 악한 사람들과 함께 멸망시키시겠습니까? 만약 저 성 안에 착한 사람 오십 명이 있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저 안은 멸망시키시겠습니까?
저 안에 살고 있는 착한 사람 오십
오십 명을 위해 저 성을 용서하지 않으시겠습니까?
제발 우리 한 절 더 읽겠습니다. 제발 착한 사람을 악한 사람들과 함께 멸망시키지 말아 주십시오. 그러면 의인이나 악인이나 마찬가지가 되지 않겠습니까? 주께서는 온 땅의 심판자이십니다. 그러니 옳은 판단을 내리셔야 하지 않겠습니까? 아멘. 여러분, 이 본문 이전에 기록된 말씀을 보면 성경은 세 사람이 아브라함을 찾아갔다고 했습니다. 그 중에 한 분은 여호와셨고 두 명은 천사입니다. 여호와는 직접 내려가서 고발하는 소리가 정말로 사실인지 살펴보신다라고 했습니다. 두 천사가 먼저 소돔 쪽으로 갔습니다. 바로 그때 여호와 앞에 한 사람이 서 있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죠. 아브라함이었습니다. 그 순간의 장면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한글 성경에서는요, 아브라함이 여호와 앞에 섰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지만 각주에 따르면 여호와께서 아브라함 앞에 그대로 서 있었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똑같이 서 있는데 입장이 다른 것이죠. 아브라함이 여호와 앞에 서, 서 있다라고 하는 것과 그리고 여호와께서 아브라함 앞에, 아브라함 앞에 서 계셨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상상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브라함이 여호와 앞에 그대로 서 있는 장면입니다. 이는 반대로 여호와가 아브라함 앞에 그대로 서 계신 모습입니다. 그 순간에 보이지 않는 긴장감이 느껴집니다. 여호와는 아브라함 앞에 그대로 서 계시면서 아브라함이 어떤 말을 해주기를 기대하셨을까? 반대로 아브라함은 여호와 앞에 그대로 서 있으면서 여호와께서 어떤 말씀을 해주시기를 기다렸을까? 내심 궁금했습니다. 여러분, 여호와는 소돔과 고모라 성의 고발에 대한 진위를 판단하기 위해서 그곳에 가시려던 참이었습니다. 여호와는 이 세상을 공의로 다스리고 심판하셔야 됩니다. 그 어떤 죄를 용납해서도 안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마음은 이 땅이 멸망하기를 원치 않으십니다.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만나시기 전에 노아의 홍수 심판 사건에 대해서 잘 아실 것입니다. 하지만 그것은 하나님의 굉장한 아픔이실 것입니다. 그 당시 시대가 얼마나도 악했는지 창세기 육 장 오 절 육 절의 말씀에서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악한, 아, 항상 악한 뿐임을 보시고 땅 위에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하사 마음에 근심하시고 라고 기록되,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에 이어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창조한 땅 위에 모든 사람들을 모두 멸망시키시겠다, 멸망시키겠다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실제로 그 일을 행하셨죠. 그리고 그때 하나님께서 얼마나 얼마나 세상을 지으셨던 것을 한탄하셨는지 성경에 그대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는 맞는 말씀입니다. 세상은 사람들의 죄악으로 정말로 가득 차 있습니다. 사람들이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들은 악할 뿐입니다. 한탄하고 또 한탄을 해봐도 하나님의 마음의 노여움은 사라지시지 않으실 것입니다. 세상을 한 번 쓸어버리면 괜찮을까? 그리고 열 번 쓸어버리면 괜찮을까? 백 번 쓸어버리면 괜찮을까? 아닙니다. 인간의 죄는 사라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얼마나 더 크셨던지 노아와 그의 가족들 그리고 선택받은 짐승들만 빼고는 이 땅에 있는 사람, 살아있는 것들은 다 휩쓸어 버리시고 죽이셨습니다. 여러분, 이것은요, 하나님의 공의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하나님의 깊은 상처이십니다. 지금도 하나님은 그때 일을 잊지 못하고 계시는 거예요. 이사야 사십구 장 십오 절 이하의 십오 절에 기록된 말씀입니다. 여인이 어찌 그 젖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그들은 혹시 있을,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다. 내가 너를 내 손바닥에 새겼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물로 세상을 심판하셨던 하나님의 아픔을 잊지 못하는 사-, 상황에서 또다시 소돔과 고모라 백성들의 고발이 들린 거예요. 하나님이 확인하기 위해서 그곳에 내려가시던 참이었습니다. 그런데 마침 그곳에 아브라함이 여호와 앞에 서 있는 상황입니다. 믿음의 사람 아브라함, 하나님의 친구라고 했던 그 아브라함이 자기 앞에 그대로 서 있는 모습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아마도 당신의 친구라고 했던 그 아브라함이 자기 마음을 알아주기를 원하셨을 것입니다. 세상을 물로 심판하셨던 그 과거의 하나님의 상처, 그것을 아브라함이 알아주기를 바라셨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제 소돔과 고모라 성의 고발이 시, 실제 사실로 나타난다고 한다면은 소돔과 고모라 성을 그냥 멸망하실 수밖에 없는, 멸망시키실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의 공의입니다. 그런데 방금 전에 노아의 홍수 심판 때 있었던 그 상처가 그대로 남아있는데 하나님의 마음이 그렇게 쉽지 않으셨을 거예요. 그런데 그 상황에서 아브라함이 여호와 앞에, 여호와 앞에 아브라함이 둘이 서 있는 모습이에요. 그때 아브라함이 먼저 주께 다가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주님, 착한 사람들도 저 악한 사람들과 함께 멸망시키시겠습니까? 만약 저 성 안에 착한 사람 오십 명이 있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저 안에 살고 있는 착한 사람 오십 명을 위해서 저 성을 용서해 주시지 않겠습니까? 제발, 제발 착한 사람을 악한 사람들과 함께 멸망시키지 말아 주십시오. 그러면 의인이나 악인이나 마찬가지가 되지 않겠습니까? 주께서는 온 세상의 심판자이십니다. 그러니 옳은 판단을 내리셔야 하지 않겠습니까? 라고 했습니다. 소돔과 고모라 성을 위해서 여호와께 중보하기 시작하는 아브라함입니다.
지금까지 소모라, 소, 소돔과 고모라 성은요, 죄가 가득했던 도시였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다 손가락질했던 도성입니다. 멸망받아야 마땅한 도성이라고 했던 도시입니다. 그 누구도 그 땅을 위해서 변호해 줄 수 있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이 말은 다시 말하면 그 땅을 위해서 중보해 주는 사람이 하나도 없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 땅을 위해서 울어줄 사람이 아무도 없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사람들은 소돔, 소돔과 고모라 성만 생각하면 모두 외쳤, 외쳤을 것입니다. 저 더럽고 추악한 저 도성을 멸망시켜 주십시오. 저 추악한 죄의 대가를 저들이 다 받게 해주십시오. 심판받아 마땅하다 라고 하면서 다 손가락질을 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지금 이 시간에는 주님의 십자가의 길을 준비하기 위해서 걸으셨던 그 예수님의 마음으로 저는 이해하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세상을 사랑하며 독생자 예수를 주신 것입니다. 심판하기 위해서 십자가를 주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는 누구든지 그의 아들을 믿는 사람들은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세상을 심판하기 위해서 그의 아들을 보내신 것이 아니라 자기 아들을 통하여 세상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아들을 보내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사야 일 장 십팔 절 기록된 말씀입니다. 너희 죄가 주홍같이 붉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희게 되리라. 히브리서 팔 장 십이 절 말씀, 내가 그들의 불의를 긍휼히 여기고 그들의 죄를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라고 하셨어요. 죄는 싫은 거예요. 죄는 없어져야 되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의 상처가 계속해서 남아있는 거예요. 그들의 죄를 다시 기억하지 않기를 원한다. 너희 죄가 진홍같이 붉다고 할지라도 양털같이 희게 되기를 원한다. 하나님의 마음이십니다. 세상을 물로 심판하셨던 하나님, 이제 다시는 너희들을 물로 심판하지 않을 거야 라고 하면서 무지개 언약을 허락해 주시지 않으셨습니까? 그리고 십자가의 그 은혜를 주시지 않으셨습니까? 그런데 오늘 이 시대의 모습을 보면 똑같이 하나님의 진노가 다시 한번 쌓여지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만약 그때 그렇게 악한 세상을 위하여서 중보했던, 중보할 수 있었던 한 사람만 있었다고 한다면 하나님 물로 심판하시기 그때 아브라함과 같이 중보할 수 있는 한 사람 한 명만 있었다고 한다면 그 땅을 위해서 아버지께서 어떻게 하셨을까 한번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마음을 돌이켜달라고, 제발 돌이켜달라고 중보했던 그 사람 한 사람만 있었으면 세상은 어떻게 됐을까 하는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세상을 향하여서 진노하셨지만 당신의 마음을 돌이켜달라고 간구하며 간구하며 또 중보했던 그 사람을 위하여서 세상을 심판하기 위한 그 마음을 돌이키셨을지 모릅니다. 하나님은요, 그때도 당신의 진노가 이 땅에 미치지 않기를 바라셨을 거예요. 근데 너무나도 슬픈 것은 아브라함처럼 세상을 중보했던 그 한 사람이 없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오늘 이 시간에도 아브라함이 했던 그 간구의 소리를 천국에서도 더 듣고 계시는 줄로, 듣고, 듣기를 원하신 줄로 믿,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세상에 수많은 소리들이 천국에 들릴 거예요. 악한 소리들, 더러운 소리들, 고발하는 소리들이 천국에서도 들릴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가장 듣고 싶어 하시는 것, 아직까지도 듣고 싶어 하시는 그 음성이 무엇, 어떤 음성일까 한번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천국에서는요, 아직도 그때 아브라함이 했던 중보의 기도 소리를 듣기를 원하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오늘 이 시간에도 세상을 휩쓸어 보기 위하여서, 이 땅에 고발하는 소리가 진짜인지를 알아보기 위하여서 오늘 이 시간에도 세상을 살피실 거예요. 그러나 세상이 멸망하지 않는 것은 이 땅을 위하여서 계속해서 중보하고 있는 그 한 사람이 있기 때문에, 아브라함과 같은 사람 한 사람이 있기 때문에 이 세상이 심판되는 것이 지연되고 있음을 여러분들 마음으로 인정하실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나의 죄가 지연되고 있습니까? 나의 심판이 지연되고 있습니까? 예. 누군가가 나를 위해서 중보하는 거예요. 내가 의인이기 때문이 아닙니다. 나의 죄가 없기 때문이 아니에요. 누군가가 나를 위해서 중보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 임 목사의 죄를 용서해 주세요. 임 목사의 죄를 하나님 다시 한 번만 용서해 주세요. 오십 명, 아니 사십오 명, 사십 명, 아니 정말로 용서해 주세요. 제가 그를 위해서 중보하고 있잖아요, 하나님. 오늘 이 중보의 은혜를 우리가 기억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 이, 이, 이 시간 예배 참석한 여러분 모두에게 정말로 간절하게 드리고 싶은 마음이 바로 그것입니다. 나를 위해서 중보해 줄 사람, 나를 위해서 중보해 주고 있는 사람, 그 때문에 내가 오늘 이 시간 예배 자리에 나와 함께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다면 과연 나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세상이 고발하는 자리에 여러분 함께 계시겠습니까? 아닙니다.
나도 누군가를 위하여서 중보해야 됩니다. 나도 누군가를 위하여서 하나님의 심판이 지연될 수 있도록 아브라함처럼 간구해야 됩니다. 여러분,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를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사람을 용서해 준 것처럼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옵소서. 이 말의 뜻은요, 내가 스스로 내 죄를 못 고친다고 하는 거예요. 내가 스스로 내 죄를 회개할 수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누군가가 나를 위해서 중보해 줄 사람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누군가가 여러분을 위해서 중보해 줄 사람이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사랑하는 주님의 성도 여러분, 내가 나를 용서할 수 없어요. 다른 사람이 나의 죄를 용서해 줘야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다른 사람의 죄를 용서해 줄 때 나의 죄가 용서함을 받을 수 있다라고 하는 뜻이에요. 저는 지금 이 시간 여러분의 가슴을 아프게 했던, 여러분들에게 상처를 주었던, 여러분들의 마음을 이렇게 다 아프게 했던 그 사람을 용서해 주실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 사람을 용서해 줄 때 비로소 내 안의 죄가 회복되는 거예요. 내 안의 죄가 십자가로 용서받게 되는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때 주님도 여러분들의 마음에 평안한 마음을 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계속해서 이십육 절에 있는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육 절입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말씀하셨습니다. 만약 저 성 안에 착한 사람 오십 명이 있다면 그들을 보아서라도 저 성 전체를 구원해 줄 것이다. 아멘. 소돔과 고모라 성 백성을 위해서 중보하는 아브라함의 간구, 그 간구에 대해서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 만약 저 성 안에 착한 사람, 의인 오십 명이 있다면 그들을 보아서라도 나는 저 성 전체를 구원해 줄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정말 의인 오십 명이 있다면 심판을 잠깐 보류해 줄게, 미루게 해줄게 라고 말씀하시지 않으셨어요. 정말로 그 의인 오십 명이 있다고 한다면 용서해 줄게 라고 되어 있어요. 이 땅을 위해서 중보하는 한 사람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려주는 말씀입니다. 너희가 그 성, 어, 만약에 소돔과 고모라 성을 중보해 줄 수 있는 의인 오십 명, 착한 사람 오십 명만 있으면 그 땅의 심판을 미루기, 미룰 거야, 보류해 줄 게 아니라 용서해 줄게 라고 하는 거예요. 죄악으로 가득 찬 이, 이 세상을 중보하는 소리를 하나님께서 너무나도 듣고 싶어 하시고 그 중보하는 소리를 통하여서 그 성 전체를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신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아브라함의 정-, 중보는 정말로 대단했습니다.
주님, 소돔과 고모라 성 안에 의인 오십 명이 있다면 정말로 멸하시겠습니까? 이제는 더 한번 말합니다. 사십오 명이 있다면요. 삼십 명이 있다면요. 아니 스무 명, 아니 열 명만 있다고 한다면 그 땅을 함께 멸하시겠습니까? 라고 하면서 계속해서 간절한 마음이 이어지고 있어요. 하나님이 천국에서조차 그토록 듣고 싶어 하셨던 중보의 기도 소리입니다. 여러분, 이제 마지막으로 이십칠 절부터 삼십삼 절까지 있는 말씀을 우리 읽고 계속해서 말씀을 이어가기를 원합니다. 이십칠 절부터 삼십삼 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아브라함이 말했습니다. 저는 먼지나 제에 지나지 않지만 감히 주께 말씀드리겠습니다. 만약 저 성 안에 착한 사람이 사십오 명밖에 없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다섯 사람부터 저 성 전체를 멸망시키시겠습니까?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만약 저 성 안에 착한 사람 사십오 명이 있다면 저 성을 멸망시키지 않을 것이다. 아브라함이 또 여호와께 말했습니다. 만약 착한 사람이 사십 명밖에 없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착한 사람 하셨습니다. 착한 사람이 사십 명밖에 없어도 이 성을 멸망시키지 않을 것이다. 아브라함이 또 여호와께 말했습니다. 우리 계속해서 읽겠습니다. 아브라함이 어, 예, 삼십 절입니다. 아브라함이 또 여호와께 말했습니다. 주여, 노하지 마시고 제가 드리는 말씀을 들어주십시오. 만약 저 성 안에 착한 사람이 사십 명밖에 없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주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착한 사람이 삼십 명밖에 없어도 저 성을 멸망시키지 않을 것이다. 아브라함이 또 여호와께 말했습니다. 감히 주께 말씀드립니다. 만약 착한 사람이 이십 명만 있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착한 사람이 이십 명만 있어도 저 성을 멸망시키지 않을 것이다. 아브라함이 또 여호와께 말했습니다. 주여, 노하지 마시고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말씀드리게 해주십시오. 만약 열 명이 있다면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착한 사람이 열 명만 있어도 저 성을 멸망시키지 않을 것이다. 여호와께서는 아브라함과 말씀을 마치신 뒤에 그곳을 떠나셨습니다. 아브라함도 자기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아멘. 아브라함의 간구가 오십 명에서 열 명까지 내려갔습니다. 사실 아브라함에게 있어서 소돔과 고모라 성은요, 아무런 상관이 없던 땅입니다. 아무런 상관이 없죠. 하지만 지금 그 땅에는 아브라함의 조카 롯이 살고 있습니다. 아마도 아브라함의 간구는 조카 롯을 위한 간구였을 것입니다. 하지만 여기에서 중요하게 봐야 될 것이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했던 중보가 처음 조카를 위한 중보였을지라도 이제는 그 성 전체를 구하기 위한 중보가 되게 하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 의인 오십 명만 있다면, 의인 사십오 명만 있다면, 삼십 명, 이십 명, 열 명만 있다면 그 성 전체를 구원해 줄게 라고 하는 성 전체를 위한 중보기도가 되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세상의 죄가 아무리 크다고 할지라도 여러분들이 기도하는 그 한 사람이 중요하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그로 인하여서 그의 가족 전체를 살릴 수 있고요. 그로 인하여서 그가 살고 있는 그 모든 땅이 다 구원을 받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터키는요, 구십구 점 구 퍼센트가 무슬림 국가입니다. 하지만 이 땅을 위해서 중보해주는 의인 오십 명만 있다면, 의인 사십오 명만 있다면, 의인 사십 명, 삼십 명이 있다고 한다면, 이십 명이 있다고 한다면, 열 명이 있다라고 한다면 이 땅 전체 민족을 다 살릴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거기에서 매우 중요한 것 한 가지가 있어요. 열 명까지만 기록이 되어 있지만 여러분, 열 명, 열 명보다 더 적었을 때, 그리고 한 명도 없었을 때, 그럼 어떻게 될까요? 가능성이 아무도 없겠죠. 그런데 한 명도 없었을 때조차도 하나님께 간구했던 한 분이 계셨어요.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아브라함은 열 명까지를 간구했지만 그 땅의 도성에 착한 사람 한 명도 없다고 할지라도 예수님은 주님, 내 십자가의 생명을 아버지께 드릴 테니 내 생명 걷어가 주시고 하나님 그 도성 살려주세요. 한 명이 부족하다고 한다면 내 생명 걷어가 주시고 이 도성 살려주세요 라고 하셨던 분이 바로 예수님이셨어요. 여러분, 열 명에서 한 명이 부족하다고 한다면 하나님 그 열 명 중에 내 한 명, 내 생명을 주님께 드릴 테니까 하나님 이 땅 살려주세요 라고 했던 분이 바로 예수님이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저는 이 땅을 위해서 중보해 줄 수 있는 그 한 사람, 부족한 한 사람이 바로 내가 되기를 원하고 바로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여러분, 터키를 위한 그 영혼들, 터키를 중보하기 위한 영혼들이 필요해요. 이 땅을 구원해 주, 구원해 주시기 위한 하나님의 진노를 막으시, 어, 지연해 달라고 하는, 이 땅에 있는 모든 영혼들을 구원케 해달라고 하는 그 중보자 한 명이 부족하다면 여러분, 여러분들이 그 자리에 서시지 않겠습니까? 그 자리에 함께 서셔서 주님의 십자가 옆에 계셔서 함께 그 중보의 소리를 함께 아버지께 올려드리시지 아니하시겠습니까? 나의 믿음이 중요하지만, 내가 회개하여 구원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땅을 살릴 한 사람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아브라함의 그 끈질긴 간구가 하나님의 마음에도 얼마나 더 기쁨이 되셨을까? 그리고 하나님의 그 천국에서도 얼마나 더 듣고 싶으셨던 말씀이셨을까? 간구셨을까? 한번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면서 오늘 여러분들께 드리는 이 말씀을 우리 모두가 함께 듣기를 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요한일서 이 장 일 절 이 절에 있는 말씀을 여러분들께 전해드리고 이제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만일 누가 죄를 범하면 아버지 앞에서 우리에게 대언자가 있으니 곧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시라. 저는 우리 죄를 위한 화목제물이니 우리만 위할 뿐 아니요 온 세상의 죄를 위하심이라 라고 하셨어요. 오늘 여러분들의 모든 간구를 아버지 하나님께서 듣고 그 간구를 통하여서 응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이 기도하는 한 영혼, 그 영혼을 놓지 마십시오. 여러분들이 위해서 기도하는 그 한 영혼, 그 영혼을 통하여서 그 집 전체가 다 구원받게 해주실 줄로 믿습니다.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끝까지 십자가를 붙들어 나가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